안녕하세요. Kitchen Cantata입니다. 양파 한 개는 잘게 썰어주세요. 마늘 한 컵도 잘게 썰어주세요. 토마토도 잘게 썰어줄게요. 토마토의 껍질에 많은 영양분을 모두 드시려면 이보다 더 잘게 썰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썰었더니 먹을 때 껍질이 입에 좀 걸렸거든요. 재료 준비가 다 되었어요. 달구어진 냄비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썰어놓은 마늘과 양파를 넣고 볶아줍니다. 매운 향이 어느 정도 날아가고 마늘과 양파가 적당히 투명하게 볶아졌으면 썰어놓은 토마토를 넣어줍니다. 올리브 오일 한 번 더 두르고 소금 일 작은술, 바질가루 일 작은술, 그리고 센 불에서 이 분 삼십 초 동안 눌지 않게 볶아주세요. 물 한 방울 넣지 않아도 채소 자체의 수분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월계수잎 두 장, 냄비에 눌러붙지 않도록 뒤적여 주다가 중약불로 십오 분간 뭉근해지도록 뚜껑을 덮고 끓여주세요. 충분히 재료들이 흐물흐물 물러졌어요. 이제 채소들이 더 어우러지도록 으깨주세요. 물 한 방울 넣지 않고도 재료의 순수한 맛을 느끼기에 충분합니다. 강력한 일 등 항암식품 마늘과 여름에 가장 맛있는 빨간 토마토로 만든 건강한 스프랍니다. 간단한 재료만으로도 최대한 진하고 맛있는 스프가 되었습니다. 뜨거운 스프 한 그릇을 후후 불어가며 보양탕 한 그릇 먹는 듯 이열치열이네요. 가지 한 개를 준비했어요. 필러로 가지의 껍질을 조금 벗겨내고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피망 반 개도 잘라주세요.
조금 전 만들었던 스프에 자른 가지를 넣으세요. 가지의 껍질을 조금 벗겨냈더니 스프의 색깔이 그대로예요. 가지 껍질에 영양분이 많으니 만드실 때에는 껍질을 벗기지 말고 그대로 하셔도 돼요. 뚜껑을 덮고 가지가 익도록 중간불로 사 분간 끓여주세요. 피망을 넣어서 삼 분 더 끓여줄게요. 이렇게 냉장고 속 채소들 중 한두 가지를 골라 수프에 넣어보세요. 가지의 달큰한 맛과 피망의 향긋함이 영양은 물론 수프의 풍미가 더해집니다. 가지와 피망 대신 브로콜리나 호박, 당근, 감자, 연근 등등을 넣어서도 만들어 보세요. 무거웠던 몸이 훨씬 가벼워질 거예요.